식물들이 이렇게 다 다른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잘 자랄 수가 있어요?
그 노하우가 궁금하세요? 네. 제가 알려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
부자농부의 재배 노하우를 파헤치러 따라갔는데, 에? 비법을 알려주다니 웬 호스를 들고, 혹시 지금 주고 있는 게 비법인가요? 아니 부자농부 지금 뭘 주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그 지난번에 한 세 달 전에 재식한 파파야 어린 나무 물 주고 있고요. 지금 어린 나무는 물 관리를 잘해야 이번 연도 여름 지나서 또 수확이 가능하거든요.
아니 물 주는 게 진짜 비법이에요? 물 안 주는 농부가 어딨어요?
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물이 엄청 귀한 물이에요.
엄청 귀한 물이요? 왜, 왜 그런 거죠?
왜 귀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따라가 보면 이유를 알겠죠 뭐.
지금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이게 정수기를 설치한 건데, 옆에 보시면 이 파란 통을 하천에서 이제 끌어다가 요 세 번 정수를 해가지고 이 이십 톤 탱크 두 개에다가 물을 저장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. 이 정수기 비용은 저희가 이제 새롭게 했을 때 약 사천만 원 정도가 들었고요.
사천만 원이요? 아니 무슨 정수기가 그렇게 비싸요? 사천만 원이나 들어서 정수기를 설치한 이유가 있을까요?
저희 지역은 이제 간척 사업한 땅이기 때문에 염도가 너무 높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또 맨 처음에 지하수를 파서 짠물로 물을 한번 줘봤는데 다음날 야자수들이 다 죽었었어요. 타가지고. 엄청 짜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하천물을 끌어다가 앉히게 된 거죠, 정수기를.
부자농부의 농장은 화성시라는 지역 특성상 철저한 정수시설은 필수였던 거군요. 아니 우리 부자농부 비법 알려주다 말고 웬 삽질이에요? 비법은 끝났나요? 땅속에 무슨 비법이라도 있을까요?
저희 지역에서 가장 깊은 논이었고 이십오 톤 트럭 기준으로 천팔백 대를, 천팔백 대를 복토를 해가지고 최 높게는 이 점 오 미터까지 시설을 공사를 했죠.
원래 논농사 용도로 메워진 땅이었기 때문에 열대식물을 심기 위해 흙을 퍼나르고 땅을 다지는 작업부터 했던 부자농부.
근데 마사토 같은 경우는 또 배수가 워낙 잘 되기 때문에 물 주는 양이 두 배, 세 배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. 근데 산흙 같은 경우는 배수도 잘 되면서 어느 정도 머금고 있기 때문에 딱 적합해요. 파파야 열대식물도 한국의 산흙과도 또 잘 맞고요. 열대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좋은 기반을 잘 마련하고 준비했던 게 그 성공 비결 같습니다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, 농사 지역의 특성을 고려해 작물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라.